안녕하십니까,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아이는 마릴린인데 제가 요 마릴린을 여러분께 몇 번 어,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 바로 요 아이를. 아, 그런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 중에 바로 요 아이의 자구가 하나 있어요. 예쁘게 성장한 아이가 있어가지고 어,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따가 그 아이 소개해드릴 때 요 아이 사진 제가 찍어뒀다가 사진 첨부해드릴게요. 요 아이 꼭 예, 잘생긴 얼굴 기억해 주시고 이따가 자구 소개할 때 사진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아, 그리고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날 어, 이번 주에 장마가 끝난다고 합니다. 이제 폭염이 온다고 해요. 우리 다육이들 어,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. 여름은 키워내기보다는 버텨내는 시기라고 합니다. 많은 사장님들 또 많은 고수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. 여러분들도 어, 이번 여름 어, 이제 곧 칠월 끝나고 팔월 달, 팔월 달 곧 들어가는데 조금만 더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준비한 아이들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일 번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설백마리아. 굉장히 잘생긴 설백이에요. 수형도 완벽하고 그리고 이 아이 가지고 있는 복륜금도 정말 뛰어나게 잘 발현된 설백입니다. 어, 전체적인 색감도 좋고 녹과 복륜의 아주 선명한 경계선도 아주 예쁘게 잘 성장했어요. 제가 예쁘다 보니까 자꾸 아주 예쁘다, 정말 예쁘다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음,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잘생긴 설백입니다. 이 아이 층수 좋으니까 커팅도 할 수 있는 아이예요. 일 번이고 설백 사십오만 원이에요. 이 번이에요. 콩마리아. 아, 지금 보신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수형은 정말 잘생겼습니다. 아, 좌우 대칭 아주 완벽하고, 그런데 입장에 보니까 이런 녹이 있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. 좀 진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도 모두 다 금은 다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금은 빠짐없이 모든 입장에 발현 다 됐어요. 아, 그래서 녹이 좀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을 했고, 여기 수형 반듯하고 잎성 통통하게 잘 성장했고 뿌리도 튼튼합니다. 이 아이 크기도 좋아요. 사이즈 지금 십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입니다. 이 번이고 콩마리아 칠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마릴린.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바로 그 마릴린의 자구예요. 이 아이도 보시면 입장 전체 금발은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수형도 예쁩니다. 참, 그리고 이 아이는 현재 지금 실뿌리를 지나서 뿌리를 내린 단계인데 완전 활착보다는 지금 이 아이 크기를 보시면 사이즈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오 센티미터 크기에 많은 지금 뿌리를 내린 상태예요. 아, 완전 실뿌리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이 아이 보시면 수형 그리고 금발현 좋은 아이입니다. 아, 삼 번 마릴린 가격은 팔십만 원이고 요거 모주 사진 앞에도 붙여드리고 뒤에도 붙여드릴게요. 사 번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프랭크 철화예요. 굉장히 큰 사이즈의 프랭크 철화인데 사이즈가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크기입니다. 프랭크 고급 종정인 만큼 이 아이의 금의 발현 보시면 이렇게 잎장 전체적으로 금 발현 다 되어 있고 붉은색 물듦도 잎장 전체에 다 발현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이 부분이 지금 보시면은 분지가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밑에 얼굴, 위 얼굴 따로따로 어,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. 어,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고 요거 확, 요거 확인시켜 드릴게요. 옆에 보시면 요 잎성을 보시면 정말 두꺼운 잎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어, 고급 종자 프랭크가 좀 두꺼운 잎성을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 보시면 완전하게 프랭크의 두꺼운 잎성을 잘 발현시켰어요. 아, 발현이 아니고 잘 성장시켰습니다. 두께 보시면 요게 하나만 그런 게 아니고 밑에 부분까지도 굉장히 어, 발, 성장을 잘한 프랭크입니다. 자꾸 발현이라는 말이 나오네요. 금 때문에 그런가 봐요. 그리고 요 부분이 분지를, 분지가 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요 위에 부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 위에 부분 보시면 아, 화면을 돌리는 게 좋겠습니다. 보시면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어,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. 좌우 대칭도 예쁘고 어, 잎장 전체의 금발현 그리고 철화 엮임도 보시면 바닥까지 다 연결되어 있어요. 사이즈도 좋은 어, 프랭크이고 이 아이는 사 번입니다. 프랭크 철화 사이즈가 좋은 어, 프랭크 철화입니다. 가격은 팔십만 원이에요. 오 번입니다. 주피터금. 어, 이 아이는 주피터 금이고 어, 주피터는 가장 큰 특징이 이런 환엽이죠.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런 환엽 잎성 잘 가지고 있고 금발현도 보시면 금발현도 발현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어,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무엇보다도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이 잎성이나 그리고 그 환엽의 잎장 굉장히 예쁘게 잘생겼어요. 예쁘다는 표현보다는 좀 더 귀엽다는 표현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. 동글동글하게 생긴 잎성과 두툼하게 어, 주피터 이렇게 잎성은 두꺼워야 돼요. 이렇게 두툼하게 잘 성장한 주피터입니다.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. 육 번입니다. 어, 세인트루이스와 레오파드 콤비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보시면은 지금 요거, 아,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났어요. 어, 커팅 되었고 건조 끝났고 실뿌리가 났으니까 바로 심으셔도 되는 아이입니다. 실뿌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한두 개 난 게 아니고 충분히 났기 때문에 심는데 이 아이는 문제 없을 거예요. 내려놓고 세인트루이스 어, 수형 반듯하고 금 잎장 전체적으로 어, 발현 다 되어 있는 세인트루이스입니다.
수형도 좋고, 그리고 잎장 뒤에 보시면은 뒤에서 보는 잎장, 잎성도 두껍게 잘 자랐어요. 그리고 뒷면에 금도 발현 잘 되어 있고, 올려서 같이 한번 크기 재볼게요. 세인트루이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 레오파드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두 아이 같이 갑니다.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. 칠 번입니다. 엘크혼 쌩얼. 아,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아이인데 한번 재볼게요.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엘크혼입니다. 옆에서 보시면 가지고 있는 두툼한 잎성, 그리고 잎장 뒤에 발, 아, 발현되어 있는 금. 요 아이는 보시면 또 살짝 또 물도 들었어요. 요게 지금 하우스 가장자리에 있는 위치인데 그래서 그런지 기온차 때문인지 살짝 물도, 물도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뿌리는 크기만큼 당연히 튼튼하게 잘 자라있고, 어, 옆에서 층수 보여드릴게요. 층수도 어, 괜찮은 아이입니다. 무엇보다 수형과 금이 잘 들어있는, 어, 엘크혼. 가운데 녹 선명하고 금. 수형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, 어, 칠 번입니다. 엘크혼 쌩얼 가격 오만 원이에요. 팔 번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보석이에요. 보석처럼. 어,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발현 잘 된 보석입니다. 금도 잘 들어있고, 그리고 잎장에 핑크색 물듬도 아주 예뻐요. 그리고 가운데가 철화 엮임이고, 어, 여기 보시면 위에서 밑으로 쭉 철화 엮임 잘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. 왼쪽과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도 좋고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리고 무엇보다 색감이 정말 최고로 발현되어 있는 보석. 금도 잘 들어있고 핑크색 물듬까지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 이 아이는 가격 백만 원이에요. 구 번입니다. 순수 마리아. 아, 지금 옆에 보시면 다른 순수도 있는데 제가 요 예쁘고 잘생긴 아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수형 반듯하고 금 확실하게 잘 들어있는 순수. 요 아이는 옆에서 보시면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. 지금 한 번 정도, 어, 커팅을 해도 되는 그 정도의 층수를 갖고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일 단이고 요게 이 단이에요. 요게 이 단이면 얼굴을 요만큼, 어, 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. 어, 그리고 수형 보시면은 이렇게 반듯하게 잘생겨 있고, 어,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균형감도 좋고, 그리고 이런 복륜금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. 예전에는 이런 복륜금 얘기하면 저는 항상 몰개인만 생각했거든요. 몰개인 백복륜금. 그런데 요 순수도 그 몰개인보다 더 좋은 하얀색의 금을, 어, 발현시켰습니다. 요 색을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하얀색의, 어, 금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이 순수가 됐나 봐요.
사이즈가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크기입니다. 크기도 괜찮고 순수 삼십오만 원이에요. 십 번입니다. 아, 요 아이는 체리예요. 체리 철화이고, 어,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. 요 아이는 지금 시중에 잘 없죠. 요 아이 체리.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도 요 아이 하나 하고 요 아이 말고 하나 더 있어요. 아, 보시면은 요 아이 설명드릴게요. 가운데 철화의 낌 위쪽부터 시작해서 뒤에도 보시고 가득 들어있는 철화입니다. 지금 바로 커팅도 가능한, 어, 사이즈예요. 물론 요 아이를 지금 바로 커팅하시려는 게 아니라 요즘 시기, 시기가 좀 시기다 보니까, 어, 요 정도의 크기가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금의 발현은 잎장 전체에 금 발현 다 되어 있고, 속에 보시면 작은 잎장에도 금 발현 잘 일어났습니다. 그걸 무엇보다도 금도 좋고 수형 왼쪽과 오른쪽으로 대칭도 괜찮고 철화의 낌이 정말 좋은 순, 아, 체리입니다. 이 아이는 십 번이고 체리 가격은 오십만 원이에요. 지금은 숫자가 적으니까 한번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십일 번입니다. 엘크혼 철화. 지금 보시는 이 아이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예요. 물론 그만큼 튼튼하고 입성도 좋고 금도, 어, 좋은 아이입니다. 사이즈 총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엘크혼입니다. 가운데 보시면 철화의 낌 굉장히 멋있게 잘 엮여져 있고, 요게 지금 정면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수형도 아주 멋지게 잘 성장했어요. 아, 요 아이 크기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엘크혼 철화 십일 번이고 가격 오만 원이에요. 십이 번입니다. 엘크혼 생얼. 아, 요 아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, 오, 어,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엘크혼 생얼입니다. 어, 지금 여기 밭에 제가 거름을 좀 많이 넣었더니, 어, 녹이 조금 차고 나왔어요. 잎장 보시면 모든 잎장에 금 있는 아이입니다. 어, 얼굴도 잘생겼고 가운데 녹 선명하고 금 모든 잎장에 다 들어있는 아이예요. 입성도 진짜 좋은 아이입니다. 튼튼하게 잘 성장한 엘크혼 가격 오만 원입니다. 십삼 번입니다. 모듬. 어, 십삼 번은 모듬이고 요 다섯 아이가 가는 모듬이에요. 어, 위에 지금 세 아이가 있고 밑에 두 아이가 있어요. 밑에 아이 먼저 설명드릴게요. 요 아이 보시면 사이즈 좀 큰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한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마리아 펄금이에요. 잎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펄이 들어가는 마리아 펄금이고, 지금 보시는 아이들 모두 다 커팅되어 있어서 뿌리가 없는 아이들입니다. 그거 미리 말씀드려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났습니다. 그리고 요건 몰게인, 요거는 몰게인, 여러분 좋아하시는 몰게인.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뿌리가 나 있어요. 아, 그리고 위에 요거는 레오파드. 레오파드인데 아직은 금이 안 나왔습니다. 레오파드는 금이 나오, 나오게 되어 있어요. 이 유전자 자체가. 요 아이도 지금 커팅되어서 엉덩이 다 말라 있는 상태고, 요건 스타보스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금이 한 줄 들어갔죠. 아, 스타보스도 후발성 금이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커팅되어 있고 건조된 상태입니다. 뒤, 어, 요거 스타보스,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예요. 마리아인데 금 확실하게 잘 들어있는 아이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엉덩이 다 커팅되어 있고, 아, 커팅되어 있고 다 건조된 아이입니다. 이렇게 총 마리아, 스타보스, 레오파드, 그리고 요거는 올게인, 요거는, 어, 마리아 펄금. 이렇게 총 다섯 아이 가는 모둠이에요. 십삼 번이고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마리아 철화 두 개. 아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아이와 요 아이 갈 겁니다. 요 아이 먼저 보여드릴게요. 크기는 요 아이가 재보면은 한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, 지금 철화 엮임하고 금은 모든 잎장에 발현됐어요. 가운데 한번 커팅할 수 있을 정도의 철화 엮임입니다. 커팅할 수 있는 아이예요. 뿌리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 가고, 좀 더 큰 아이가 여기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보면 철화 엮임이 여기서 시작해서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 끊겼습니다. 그리고, 어, 철화 엮임 이만큼 있고, 금은 모든 잎장에 발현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요 아이 보시면은, 어, 수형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 예쁜 아이입니다. 요 부분 잘생긴 아이 있는, 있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이예요. 그런데 철화 엮임이 여기 오다가 여기서 끊겼습니다. 왜 끊겼냐면 밑에 이렇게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으로 쌩얼이 하나씩 달려 있어요. 쌩얼이, 어, 분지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게, 요 아이 보시고, 왜 요게 왼쪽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오른쪽. 아, 둘 다 동시에 소개를 하려고 <laughs> 제가 말이 좀 급해졌어요. 이렇게 쌩얼이 예쁜 아이가 둘 달고 있는데, 어, 모두 다 지금 하나, 둘, 세 개, 지금 여기 세, 세 형제가 한 몸에 붙어 있어요. 요거 분지, 분지됐으니까 여러분들 커팅하셔서 따로따로 키우시면 됩니다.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둘 다 쌩얼에, 어, 얼굴도 잘생긴 아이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가는, 어, 마리아 철화가 되는 겁니다. 십사 번이고 마리아 철화 두 개 같이 가요. 어, 쌩얼 두 개 분지된 거 기억해 주세요. 가격 오만 원입니다. 십오 번입니다. 어, 요 아이는 축복 마리아예요. 얼굴 굉장히 잘생긴 축복입니다. 그리고 잎장을 보시면은 모든 잎장의 금발현도 정말 잘 이루어졌어요. 수형도 진짜 반듯하게 잘 성장했고, 어, 요 아이 크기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도 좋은 축복입니다. 물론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려져 있고 반듯하게 잘 성장한 것도 좋은데 금도 좋고, 어, 수형도 좋은, 어, 축복이 십오 번입니다. 축복이 사이즈 좋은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세요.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.